네, 저 코사인 법칙 설명드릴게요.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은 앞에서 어떤 거라고 했었죠? 현의 길이하고 각하고 비례하기 위해서는 요 각을 사인으로 바꿔서 현의 길이와 사인 값이 서로 정비례한다. 여기서부터 출발한 게 바로 사인 법칙이라고 했었죠. 자, 코사인 법칙은 어디서 출발을 했냐면 피타고라스의 역에서 출발을 했어요. 자, 피타고라스의 역이란 게 뭐였었죠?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었던 것 같아요. 직각삼각형에서는 A와 B와 C, 즉 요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비가 어떤 걸 만족한다? 어떤 식을 만족한다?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의 제곱, 빗변의 제곱이랑 똑같다. 이런 걸 만족한다 라고 했었죠. 그런데 피타고라스의 역에서는 아, 직각삼각형은 이걸 만족하고 그 다음에 요걸 만족하는 것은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가 될 수 있다. 이거였었죠. 그러면 다른 거 C의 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 요거의 크기가 똑같지 않고 이 C의 제곱이 더 크거나 혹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더 크면은 어떤 걸 만족할까? 어떤 삼각형일까? 여기서부터 출발한 게 바로 피타고라스의 역이었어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아, 각 C가 둔각이구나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거는 아, 각 C가 예각이구나 이걸 얘기하는 거라고 했었어요. 됐죠? 그래서 한 각이라도 둔각이면 아, 요 삼각형은 둔각 삼각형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었죠. 그죠? 그래서 요런 것들 있잖아. 둔각 삼각형을 만족하는 요런 조건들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좀 외워두시면 참 좋다고 했었는데, 아, 요런 질문, 요런 생각도 했을 거야. 도대체 얼마만큼의 차이가 날까? 얼마만큼의 차이가 날까? 여기서부터 출발한 게 바로 코사인 법칙이었죠. 그래서 얘하고 얘가 등호가 되려면 아, 여기다가 뭔가를 붙여야 되는데 뭔가를 붙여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밑에 나와 있는 밑에 나와 있는 요 중심 개념이 있어요. 요만큼일 거야. 요만큼일 거야. 요만큼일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죠. 되죠? 자, 어, 요것도 마찬가지 그 코사인 법칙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 공식을 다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저는 이 중심 개념에 있는 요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요거뿐만 아니라 요 밑에 있는 코사인 법칙의 변형까지 외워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얘가 이건 변으로 정리를 한 거고 이건 각으로 정리한 거잖아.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요거하고 요거는 각각 조금 쓰임새가 달라요. 쓰임새가 달라. 그 다음에 사인 법칙도 제가 이렇게 외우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삼각형을 그렸을 때 맞은편에 있는 것 각과 변의 비다. 이게 바로 사인 법칙이라고 했었잖아. 그러면 코사인 법칙은 더욱더 삼각형을 그려서 이 모양을 토대로 외우어 주셔야 돼요. 자, 모양 토대로 외우는 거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뿐만 아니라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외분점 혹은 내분점 요것도 저희 모양으로 외워달라고 했었죠. 그거까지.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A, B, C가 있어요. 자, A, B, C 이렇게 각이 있고 그 다음에 변이 A, B, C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럴 때 A제곱은 A제곱은 나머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찬가지 E, B, C 코사인 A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어요. 이거는 오히려 쉽거든요. 오히려 쉬운데 자, 밑에 게 조금 외우기 어렵죠. 코사인 A. 자, 이거 그냥 정리한 거에 불과해요. 코사인 A 이렇게 쭉 정리하면 이게 되는 건데, 자, 요거는 코사인 A는 E, B, C, A 말고 B, C, E, B, C 분의, 자, 이것도 마찬가지 B제곱 더하기 C제곱, B제곱 더하기 C제곱 하다가 마지막에 돼서야 맞은편에 있는 A를 가져와서 A제곱을 이렇게 빼주시는 게 바로 코사인 A입니다. 되셨나요? 코사인 A는 뭐라고? E, B, C 분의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하시면 된다? 그림을 그려서 그림대로 좀 이렇게 전개를 해주시면 되겠죠. 됐죠? 자, 두 가지를 외워주신 상태에서 저희 다음 문제로 갈게요. 자, 오백십칠 번 볼까요? 자, 오백십칠 번. 자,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어요. 자, A 값이 뭐라고? A 값이 이 루트 삼이라고 나와 있죠. 자, B의 값은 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C의 값은 삼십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럴 때 C와 sin A 값을 구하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 사실 C의 값은 굉장히 구하기 쉬워요. 어떻게 구할까? 자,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이 공식은 바로 외울 수 있어요. 요만큼의 차이가 난다. 뭐 이런 것들 기억하시면서. 자, 그러면 똑같이 한번 써볼까요? 똑같이 A제곱 십이, B제곱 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제 곱하기 제. 그러면 사, 이, 팔, 루트 삼. 그 다음에 사인 삼십은 몇이었죠? 사인 삼십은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죠? 어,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 이거 약분은 사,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십이가 되네요. 그래서 얘 C의 제곱은 사 이렇게 나오는데 C의 값이 그래서 이가 나오시죠? C의 값은 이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사실 사인 A 값은 금방 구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것도 잘 보니까 뭐겠어? 이, 이, 이 루트 삼. 뭐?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여기 값은 삼십 도, B의 값은 삼십 도라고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A 값은 백이십 도예요. 그러면 사인 백이십 도의 값을 구하시오. 사실 사인 백이십은 누구랑 똑같다 했었지? 사인 육십이랑 똑같다 했었지? 사인 육십은 누구라고? 이분의 루트 삼이랑 똑같아 했었죠? 자, 요거 한번 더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자, 이 번 지우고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이 번 똑같이 삼각형을 그려주세요. 삼각형 이렇게 그려주시고 제발 삼각형 그려서 문제를 풀어주세요. 좀 귀찮더라도. 자, A가 지금 루트 이고요. 그 다음에 B가 어, 루트 삼 플러스 일이래. 그 다음에 C가 오, 이래. 그러면 여기 C의 값을 구하래. 저 C의 값 어떻게 구할까? 코사인 법칙 이용해 볼게요. 자, 코사인 C는 뭐라고 했었냐면, 자, 이거 모양으로 외워주세요. 이 곱하기 얘 곱하기 얘. 그죠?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제곱 더하기 제곱에 제곱 더하기 얘 제곱하시면 삼 플러스 이 루트 삼 플러스 일 빼기 얘 제곱 사 이렇게 하시면 되나요? 그러면 우리 정리를 쫙 해봅시다. 정리를 쭉 해보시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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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계산하시면 육, 이 더하기 이 루트 삼 이렇게 되시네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그래서 다시 한번 계산하면 이 루트 이에 루트 삼 플러스 일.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위로 묶어볼까요? 이로 묶어볼까? 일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다시 한번 약분되는 게 좀 몇 가지가 있죠. 자, 몇 가지. 자, 요게 요게 약분되시고, 자, 요게 요게 약분되실 거예요. 그래서 얘가 루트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즉, 여기는 몇 도가 되죠? 사십오 도 이렇게 되시겠죠. 사십오 도. 됐나요? 자, 그런데 자, 꼭 기억해둬야 되는 거, 아예 C의 값은 사십오 도야 라고 하시면 큰일 나죠. 큰일 나죠. 큰일 나죠. 자, 왜? 사인 값은, 사인 값은, 아, 코사인 값이군요. 코사인 값은 이렇게 되는 거였잖아. 그죠? 그래서 얘가 지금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거. 그래서 여기가 지금 사십오 도라고 한 거잖아. 그러면 여기의 값도 이제 나올 수 있는 거지. 어, 실제로 나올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값은 몇이겠어? 여기 값은 여기 영 도에서 사십오 도만큼 앞으로 갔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삼백육십 도에서 사십오 도만큼 뒤로 간 거 삼백십오 도라고 나오시면 되겠죠. 근데 우리 C의 값은 삼백십오 도가 될 수 없죠. 왜냐면 삼각형의 한 내각이기 때문에 백팔십 도 안쪽으로 들어가야겠잖아. 그래서 여기 사십오 도만 답이다 라고 하셔도 되시죠. 그죠? 한 번 더 확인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 어떤 특수각이 나오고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잘 몰라요. 모르니까 한번 그림 그려서 한번 이렇게 가, 이렇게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우리 다음으로 갈게요. 자, 코사인 법칙의 응용이요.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삼각형에서 A, B, C가 여기 일 대 이 대 이 루트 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사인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써 있거든요. 그러면 자, 이거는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변의 B가 나와 있어. 그러면 변의 길이가 나와 있다고 해도 무방하시죠. 자, 그래서 A 값을 그냥 t라고 둘게요. 자, B의 값을 이티라고 두실 거고, 그 다음에 C의 값을 이 루트 이 티라고 두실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뭘 구할 수 있니? 뭐 코사인 A를 구할 수 있고 코사인 B를 구할 수 있고 코사인 C를 구할 수 있잖아. 근데 사인 B는 어떻게 구할까? 사인 B는 자, 기억하셔야 돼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라는 걸 이용해서 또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코사인 값을 구하면 사인 값 다 자동으로 구할 수 있고, 코사인 값 구하면 사인 값 자동으로 구하면 사인 값은 코사인 값으로 또 자동으로 구할 수 있잖아. 그죠? 자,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셔서 A, B, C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코사인 B의 값을 구하고 싶단 말이야. 여기를 구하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자, A 값은 t라고 했고 B의 값은 이티라고 했고 C의 값은 이 루트 이 티라고 했어요. 이렇게. 자, 구해볼게요. 자, 코사인 B의 값은 어떻게 한다고? 이 곱하기 제제 t 곱하기 이 루트 이 티 이렇게. 그 다음에 제곱 더하기 제곱 t 제곱 더하기 저 이 루트 이 제곱 하시, t 제곱하시면 팔 티의 제곱 마이너스 얘 제곱하시면 사 티의 제곱 이렇게 정리를 하시죠. 그러면 어차피 t의 제곱이 다 들어가 있을 거니까 약분을 초로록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죠? 여기가 오 티의 제곱이고 여기도 쭉 계산하시면 t의 제곱 이렇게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 약분하셔서 정리하시면 코사인 b의 값은 몇이라고? 사 루트 이 분의 오 이렇게 나오시는데 어, 이게 특수각에는 이런 거 없잖아. 그러니까 어떤 거 이용하신다? 자, 요거, 요거 이용하시면 사인 값 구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코사인 제곱하시면 코사인 제곱하시면 삼십이 분의 이십오 플러스 사인 제곱 b는 일. 그러면 사인 제곱 b는 삼십이 분의 칠 이렇게 나오시나 봐요. 그러면 사인 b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우리 b가 얘가 일 때나 혹은 백팔십 도 안쪽에서는 전부 다 양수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얘를 루트 삼십이, 뭐, 뭐 사 루트 이 분의 칠 이렇게 정리하시면 끝나죠. 루트 칠 이렇게 정리하시면 끝나죠. 됐죠? 뭐 분모 분자 루트 이를 곱하시면 얘가 팔 분의 루트 십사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이렇게까지.
됐죠? 됐죠? 자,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갈게요. 자, 다음 문제. 자, 요것도 별표를 와장창 쳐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유형 팔 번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그죠? 아까 사인 법칙에서 했었죠. 사인 법칙에서 아, 사인 법칙을 이걸 이걸 이용하면 무슨 삼각형인지 모양인지 이렇게 다 나올 거야, 이렇게 써 있, 있었던 건데 코사인 법칙에서 똑같은 문제가 나와요. 그리고 조금 심한 문제로 가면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둘 다 사용하는 뭐 삼각형 결정 문제가 또 나오십니다. 그래서 이런 거 기억하시면서 어, 이 법칙들 두 가지를 꼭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외워주시고 써주셔야 되십니다. 자, 코사인 A, 코사인 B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러면 무조건 사인하고 코사인은 다 바꿔주세요. 사인 법칙에 의해서 혹은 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자, 여기 코사인 A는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자, 외워주셔야 돼요. 자, 이비씨 그다음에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자, 이것도 A 곱하기, 자, 이것도 B잖아. 그래서 이에이씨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약분 가능한 거 다 있나요? 자, 여기 비비 약분이 되시고 그 다음에 뭐 에이에이 이렇게 약분이 되실 거예요. 자, 양변에 이씨, 이씨 이렇게 있으니까 요것도 약분을 해주시면, 자, 요거 요거만 남을 건데 정리할까요? 자, C제곱, C제곱 같이 없어지잖아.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시면 정리하시면 이비의 제곱은 이에이제곱, 다시 A는 B 이렇게 나오시죠. 자, 이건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되셨나요? 막 그렇게 어렵진 않죠. 됐죠? 자, 우리 일단 이론이랑 문제는 전부 다 끝났거든요. 전부 다 끝났는데 한 가지 좀 정리를 하고 가실게요. 저희 앞에서, 앞에서 뭐 삼각형의 넓이를 했었죠. 자, 삼각형의 넓이에서는 어떤 걸 썼냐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끼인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C라고 썼었는데 얘는 끼인각으로 외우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됐죠? 자, 사각형의 넓이도 기억이 나시면 참 좋겠는데 사각형의 넓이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아무 사각형도 있었고 저희는 일반 사각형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도 있었죠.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는 삼각형이 두 개가 붙어 있을 거니까 아, 여기서 이분의 일을 없앤 에이비 sin 세타 이렇게 하시면 됐었고, 그 다음에 일반 사각형은 그 A하고 B가 변의 길이가 아니라 대각선의 길이었었죠. 대각선의 길이니까 이분의 일 에이비 sin 세타 이렇게 대각선 길이의 끼인각 이렇게 하시면 문제 금방 풀렸었어요. 기억이 나시죠? 기억이 나시죠? 자, 그 다음에 사인 법칙도 한번 설명드렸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크게 크게 한번 봅시다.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한번 공식을 쓰고 갈게요. 사인 법칙은 뭐였었냐면 사인 법칙은 뭐였었냐면 현의 길이하고 사인 값은 정비례하더라. 여기서 출발했었잖아. 그래서 A 대 B 대 C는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라고 했었고, 이거를 저희가 정석적으로 공식적으로 쓰시면 얘는 뭐가 된다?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무엇이다? 외접원의 지름이 된다. 이것까지. 됐죠? 그래서 요거 외우실 때 어떻게 하라 했어? 삼각형을 딱 그려놓고 그려놓고 여기 A분의 A, B분의 B, C분의 C 이렇게 마주보는 것끼리 B다 라고 생각하시면 됐었죠. 그죠? 여기서 곁다리로 나왔던 것들이 삼각형의 넓이 기억나시죠? 삼각형의 넓이는 요 공식에다가 썼었잖아요. 사인이든 아니면 변의 길이든 요거를 하나로 통일했었지. 그래서 우리 잘 나오는 게 사 알분의 에이비씨다. 이런 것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코사인 법칙은 어떤 거였었지? 두 가지의 폼이 있었잖아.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정리의 역에서 출발을 했었고, 자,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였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코사인으로 정리하시면 코사인 a는 이비씨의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었었다 라는 것까지. 그래서 이것도 삼각형으로 외워주시면, 자, 여기 A라고 할게요. 자, 여기 요거 밑에 걸 기준으로 보시면, 자, 이 분의 이 비 씨 분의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하시면 됐었죠. 됐죠? 이 방향이랑 이런 것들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이런 것까지. 근데 한 가지 또 이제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은 사실 문제를 푸는데, 아, 이거는 사인 법칙으로 써야 돼. 이거는 코사인 법칙으로 써야 돼. 이런 거는 절대 정해져 있지 않아. 문제를 풀다 보면 아, 이렇게도 풀 수도 있고 이렇게도 풀 수 있는데, 자, 이게 너무 많이 헷갈리거든요. 근데 주로 문제를 풀 때, 주로 문제 풀 때 사인 법칙은 각이 나와 있을 때 사인 법칙을 주로 써요. 지금 사인, 사인, 사인 이렇게 나와 있잖아. 각이 주로 있을 때 사인 법칙을 쓰고, 자, 이거는 변이 많이 나와 있을 때 코사인 법칙을 많이 써요. 자, 그러면 제가 변이 막 나와 있다고 해서 코사인 법칙을 써야 된다 이게 아니야. 변만 나와 있더라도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또 구할 수도 있고, 각만 나와 있더라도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두 개를 혼용해서 쓰는 거니까, 아, 이것만 써야 돼? 절대 아니야. 이것만 써야 돼? 절대 아니야. 두 개를 같이 써주세요. 그런데 각이 많이 나와 있을 때는 사인 법칙, 변이 나와 있을 때는 코사인 법칙을 주로 쓰더라. 이거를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 코사인 법칙 밑에 있는 문제를 쭉 풀어보시고 뒤에 있는 중단원까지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